내가 지난 시간에 했던 얘기들 선생님이 자, 좀 노트 좀 피시고 그 내가 세제곱 얘기도 하고 좀 그랬던 것 같아, 그지?
예.
세제곱까지 막 이런 얘기 했었으니까 그런 거 좀 머릿속에 좀 잘 좀 있으셨으면 좋겠어. 알겠죠? 자, 항등식 얘기 좀 해볼게.
예.
정준아, 항등식이 뭐지?
예. 항등식은 그 어떤 지정한 어떤 수가 무엇이든 무엇, 무조건 성립되는 식입니다.
<laughs> 발음도 열심히 잘 말했어. 기특해. 어, 하지만 뭐 좋은 대답은 아닌 것 같, 같고요. 일단 항등식의 원리는 수학에서 너무나 많이 쓰이고 너무나 중요한 식이야. 하지만 내용은 너무 간, 간단하지. 베라, 베라가 뭐야?
베타.
베라가 베타야, 새끼야. <laughs> 베라, 베스킨 라빈스 뭐 이런 거잖아.
베스킨라빈스.
그지? 항등식은 똑, 똑같, 베라랑 똑같다고. 항상 항상 등호가 뭐하는
성립.
성립하는 등식. 얘 항등식이지, 그지? 그러니까 내가 내가 여기서 말하는 항상, 항상이라는 얘기는 무슨 소리냐면 어떤 변수값에 어떤 변수값에 변수값에 관계 없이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지, 등호가. 어? 뭐 이런 기본적인 내용은 여러분이 다 알고 있을 것 같아. 변수의 값에 관계없이 임의의 변수 뭐 x에 대하여 모든 뭐 모든 변수, 모든 실수, 뭐 실수인 모든 변수 x에 대하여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지. 그럼 보자마자 그게 그놈의 항등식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 그러니까 항상 항등식이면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가 그 변수값에 관계없이 이란 말이 분명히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 무슨 소리냐면 항등식에는 여러분 머릿속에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뭐가 있어야 되냐면 그 주인공, 대상이 되는 그 주인공이 누군지를 꼭 반드시 살펴야 된다는 얘기야. 걔가 지금 무슨 소리냐면 문자가 여러 가지 있다. 변수가, 문자가 여러 가지 있으면 그 중에 어떤 문자를 변수로 가지고 있는 거야. 어떤 문자를 주인공으로 하는 항등식인지가 중요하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항등식에 대한 풀이는 그 주인공이, 주인공이 있는 쉐리와 그 주인공이 없는 쉐리로 묶는 게 항등식 풀이의 기본이었을 거고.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얘가 지금 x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러면 x가 있는 새끼로 묶고 나머지를 써. 만약에 y에 대한 항등식이야. y가 있는 새끼를 묶고 y를, 아, y가 없는 놈을 써. 이런 얘기지. 지금 내 말 이해하지? 얘가 항상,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 되려면 얘도 영이어야 되고 얘도 영이어야 된다.
얘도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어야 된다. 이렇게 처리하는 게 항등식의 기본적인 풀이란 말이죠. 다 알고 있는 거죠. 오케이? 이런 건 이런 거는 뭐 전부 다 할 줄 알 것 같고. 그럼 이 항등식이 쓰 이 절 내려와 볼게. 항등식이 그러면 항상 그 뭐야 뭐식이야 뭐식이 그 거식인데 지금 얘기를 정리해 보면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식이 그 항등식인데 문자가 한 개의 문자인 경우 항등식은 너무 쉽고 그런 얘기는 나 안 해도 되겠고, 문자가 두 개 이상의 문자가 있다 라고 할 때 지금 선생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네.
어? 그래서 만약에 그 뭐 이런 얘기야. 지금 뭐라, 뭐랄까 이 문자가 두 개 이상이 있는데 문자가 두 개 이상이 있는데 걔도 또 나눠서 걔도 따로 나눠서 두 가지의 경우가 있어. 그 두 개 이상의 여러 개의 문자가 있는 건데 그 여러 개의 문자에서 그 여러 개의 문자가 관계가 없을 때가 있고 그 여러 개의 문자가 관계가 있을 때가 있단 말이지. 무슨 소리냐면 야 X, Y, Z 막 있는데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럼 개, 개, 개 쉽게 그냥 뭐 X가 있는 놈하고 X가 없는 놈을 그냥 나누면 끝이야. 관계가 없는 항등식은 그냥 바보가, 바보가 아니면 그냥 바로 풀어. 근데 만약에 여러 개의 문자가 있다. 예를, 예를 들어서 X, Y 두 개가 있다. 근데 이 X, Y가 일정한 관계가 있는 거야. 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항등식의 풀이는 기본적인 항등식의 풀이는 얘를 뭐 하는 게 기본이다. 한 문자로 정리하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X, Y에 대한 막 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 근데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래. 그러면 Y를 X하고 관계식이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X로 다 몽땅 바꿔야 된다는 얘기지. 그게 항등식에 대한 풀이다 이런 얘기야. 지금 내 말 알아듣는 거야? 난 모르겠어. 니들 진짜 걱정이 돼서. 그러면 만약에 예, 예제를 좀 들어볼까? 음... 음... 어, 예를 들어, 예를, 예를 들어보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 여기다 둘게. 예를 들어서 x 만약에 x 마이너스 y 플러스 z 얘가 영이야. 이런 관계가 있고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어, y 플러스 z 플러스 일 이퀄 영 이렇게 돼 있대.
일 equal 영 이렇게 돼 있다. 이랬는데 이랬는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와이 제곱 더하기 씨제트의 제곱 equal 일이다. 이랬어. 어? 이랬다 라고 했는데 이때 이걸 만족하는 A, B, C 값을 구해봐 라고 한 거야. 응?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지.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변수가 x도 있고 y, x도 있고 y도 있고 z도 있고 막 이런 거 아니냐? 맞아? 그럼 너무나 식이 복잡한 거 아니냐? 아, 그냥 그냥 대답도 좀 해라. 그죠? 그러면 얘를 어찌 해야 한다는 얘기야? 기본적으로 내가 여기 써놨잖아.
문자를 줄여요.
한 문자, 그래. 한 문자로 정리하는 게 기본이다 이런 얘기다. 한 문자로 뭐 하는 게 기본이라고?
정리하는 게
정리하는 게 기본이야. 그럼 어떻게 정리할 거냐 이런 얘기지. 그지? 예를 들면 어떻게 정리할 거냐 이런 얘기인데, 여기를 잘 세려봐. 잘 세려보면 얘 넘기시면 어떻게 되냐면, 야 y는 얘 어떻게 되니?
X 플러스 Z.
x 플러스 z죠. 저 밑에 식도 넘기면 y는 어떻게 되니? 이엑스 플러스 z 플러스 일이죠. 그지? 그럼 얘들이 다 y니까 이 y로 좀 같아지는 거지. 됐냐? 그럼 나는 이 식이 x 플러스 z가 뭐가 되냐면 이엑스 플러스 z 플러스 일 이렇게 된 거지 지금.
예.
나 문제 똑바로 쓴 거냐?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지, 그럴 리가 없지. 문제 똑바로 안 썼지. 이렇게 돼야 돼. 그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여야 돼.
예.
자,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난 이걸 이 식을 가지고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거 넘어가면 얘가 여기서 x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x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제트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예.
괜찮니? 됐어? 야, 그러면 여기 x에다가 x에다가 뭘 집어넣는다고? x에다가 이제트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거지. 그게 y인 거지.
예.
여기 y에다가 아무 데나 집어넣으면 되잖아. 여기가 이제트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삼제트 마이너스 일인 거지.
예.
지금 내 말 이해됐어? 그러면 이놈의 식들을 어디에다가 어디에다가 x하고 y에 집어 넣으면 된다는 얘기지.
예.
지금 내 말 알아들어?
네.
그래서 여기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집어넣으면 a배에 x 대신에 뭐 집어넣어? 이제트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여기는 지금 y 대신에 뭐 집어넣어? 삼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씨제곱, 얘가 일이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식 그냥 전개해서 정리하면 되겠지. 당연히 전개해서 정리하면 어떠, 어떤 꼬라지가 나? z제곱 여기에 z 더하기 없는 상수항, 얘가 지금 일이어야지. 물론 얘 다 넘겨서 얘 영으로 만들어도 되고. 그럼 당연히 이 우변에 남아있는 게 상수항이니까 얘 얼마? 제로, 얘 얼마? 제로. 이 값이 얼마여야 돼? 지금 이 상황이면 일이어야 되지. 되니? 이런 식으로 푼다는 얘기다. 내가 지금 얘를, 예제를 들어줬는데 제발 공부해야 돼. 이런 거 나, 나, 니, 내, 내, 니들 지금 내가 니들한테 풀라고 주잖아? 내가 판단하기엔 거의 다 틀려. 어? 지금 그런 정도의 수, 너희들이 딱 수준이 그런 정도의 수준이라고. 이런 게 할 수, 이런 게 좀 될 수 있어야 돼. 자, 내가 그래서 지금 항등식의 기본적인 내용을, 내용을 말했는데, 항등식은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등식이고, 항등식 얘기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다? 그게 누구에 대한 항등식인가 중요한 거야. 그냥 막 넘어가면 안 된단 말이야. 어? 근데 기본적으로 내가 문자 하나, 이 문자 한 개의 문자가 있을 때 항등식 풀라고 하면 여러분 다 푸시고, 이런 건 별로 내가 중요하지도 않고, 중학교 때 뭐, 뭐 그 선행 뭐 할 때 항등식은 거의 이 정도 얘기만 하고 잘 안 안 하니까, 응? 중요한 얘기가 아닐 것 같고, 웬만하면 필요한 내용은 적어라. 나 굳이 말하지 않아도, 어? 적으라고 하는 것만 적지 마. 바보야. 그러면 두 개 이상의, 두 개 이상의 문자의 스토리일 때 이때부터가 중요한데, 이 두 개 이상의 문자일 때 항등식은, 항등식은 문자가 두 개 이상이라도 관계가 없는 건 쉽다는 얘기야. 그치? 주인공에 따라서 주인공 있는 새끼 없는 새끼 나누면 된다는 얘기고, 근데 관계가 있을 때는, 관계가 있을 때는 뭐 하는 게, 문자가 여러, 여러 개 있다 하더라도, 문자가 여러 개 있다 하더라도 뭐 한다? 하나의 문자로 정리하는 게 필요하다. 선생님이 지금 한 얘기가 그런 얘기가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은 거지? 됐니? 지금까지 한 얘기들을 좀 간단히 전력, 적어 놓으시고, 이 예제를 그냥 밑에다 좀 적었으면 좋겠다. 적어놓, 적어놓고 좀 집에 가서 다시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 아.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잖아. 실력 정석에 있는 문제야, 이 예제가. 선생님이 내가 지금 웬만한, 웬만한 얘기들을 니들한테 하는 얘기는 실력 정석에 있는 문제들이나 블랙라벨에 있는 얘기나 이런, 이런 얘기들을 할 거야. 어? 집에 가서 좀 꼭 좀 복습하시고, 내가 심플 자이스토리 지금 내가 오늘도 오답해서 알겠지만 이십, 삼십 쪽 하는데 삼십 분 정도밖에 시간이 안, 안 걸릴 거니까 그 정도 외에 그 나머지들은 여러분이 다 메꾸셔야 돼. 집에서 공부하시면서. 어? 그런 기초적인 문제를 풀어주는데 내가 시간을 버리는 거는 진짜 시간을 버리는 거거든?
가급적 집에서 꼭 좀 열심히 잘 좀 고쳐오시고, 어? 나 계속 해볼게. 나 여기 좀 지워도 되겠냐?
잠깐만요. 예.
나 여기를 좀 지우고 싶은데.
저, 잠시만요.
내가 여기까지 해놨으면 여기는 안 지워도 니들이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당연히?
맞아요.
<laughs> 집에서 제발 진짜 부탁하는데 복습해. 니들 걸로 만들어와 제발. 내가 지난 시간에 전개한 얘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거든? 어? 제발 그것도 니들 머릿속에 있어야 돼. 이제 여기 지운다.
예.
그러면 항등식에서 나오는 가장 중요한 얘기 레퍼토리 중에 이제 그 다음이 미정계수법인데, 미정계수법 얘기를 좀 해볼게. 자, 미정계수, 미정계수법은 뭐냐면 말 그대로 미정, 정하지 않는 계수를 정하는 방법, 구하는 방법이 미정계수법이지, 그지?
예.
정해지지 않은, 않은, 아우, 번자 좀. 정해지지 않은, 이거 너무 불편해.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바꾸는 건데, 뭘 여러분이 다 이미 배우셔서 알고 계세요. 미정계수법에 크게 두 가지가 있지. 그 두 가지가 뭐야? 계수를, 그치, 비교하는 계수 비교법이 있고, 아니면 뭐, 그치, 적당한 수를 집어넣는 수치 대입법, 뭐 이런 정도가 될 텐데, 뭐 이거 굳이 할 필요 없는 얘기인 것 같은데, 선생님 예제만 잠깐 들어보면, 야, 에이엑스의 만약에 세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비엑스의 제곱 더하기 뭐 x 플러스 삼 뭐 이런 게 있다고 쳐봐.
비교법. 수치대의 수치대.
이런 게 있는데 쓱 뭐라고 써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고, 오른쪽에 cx 플러스 d가 있다. 이랬어. cx 마이너스 d니? 상관없다. 그냥 해. 이랬을 때 여러분이 하는 짓거리들이 뭘 하냐면 전개한다. 이걸 뭐 하려고?
비교로.
계수 비교하려고. 그 짓거리를 하면 바본 거야. 알겠어? 그래서 만약에 계수를 비, 계수 비교법을 하더라도 물론 기본적으로 국정 교과서에는 두 항을 전개하여 말 그대로 각, 각 항의 계수를 비교한다 라고 써있단 말이지. 근데 그래도 전개, 다 전개하라는 얘기가 아니다 이런 얘기야. 근데 그 말은 필요한 것만 하면 돼. 당연히 최고차항 계수 여기에 a지. x의 삼차항 계수가 a야. 그럼 a는 당연히 삼차항이 어디서 나와? 여기서밖에 안 나와. 내가 지난 시간에 한 얘기, 전, 니들은 과연 전개할 줄 아는가? 전개를 정말 잘, 잘해야 된다는 얘기야. 어? 전개가 너무 중요하다. 당연히 여기 얼마여야 돼? c여야 해.
이걸 다 전개하고 있으면 시간 낭비인 거야. 지금부터는 이렇게 해, 제발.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지금 마이너스 b가 있죠. 이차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b예요? 그럼 여기서 이차식, 이차항의 계수가 뭐 나오겠어?
마이너스 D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가 나오지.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곱하면 어, 누가 나와?
마이너스 C C
마시.
마이너스 c가 나오는 거죠. 지금 내 말 이해되니? 됐어. 자, 일차항 계수 얼마야?
일
얘 일이야. 그럼 여기서는 일 나오는 경우가 어떻게 되겠어? 일 나오는 경우는 너 마이너스 뭐?
D 마이너스 C
c, 그지? 그리고 여기 뭐 나오겠어?
플러스 D.
플러스 뭐? d 나온다. 이런 얘기 아니니?
예.
맞아. 그럼 여기 상수항이 얼마야? 삼이야. 그럼 얘 전개했을 때 상수항이 얼마겠어? d겠어. d가 삼이야. 삼 집어넣고 c 구하고 끝났어. 지금 내 말 이해되니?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괜히 여기서 막 전개해가지고 이것도 전개하는 또 이렇게 할 거지 또. 또 이렇게 할, 이것도 한 번에 쓰진 않고. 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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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들 이렇게 하잖아. 씨엑스 제곱 마이너스 디엑스 제곱. 이지랄 하지마 좀 제발. 안 아까워? 팔 아파. 종이도 아깝고 샤프심도 아깝고 제일 중요한 건 시간이 아까워. 그렇게 삼 문제 맞히면 의미가 없는 거야. 제발 알겠지? 이런 방법으로 해라. 수치대입법은 만약에 뭐 이런 식의 얘기일 때의 얘기죠. 얘, 얘, 예제 하나만 써볼게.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여기에 에프엑스 이렇게 있대. 근데 얘가 x의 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있다는 거야. 이랬을 때 당연히 여러분 대갈바지는 이 a와 b를 구하려는데 심지어 심지어 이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 어떤 상황? 내가 걔를 다 전개해서 계수를 비교하고 싶어도 걔를 다 전개할 수도 없어. 왜? 모르는 식이 있는 거야. 그치? 그러면 당연히 수치, 분명히 대부분의 일반적인 식거리, 일반적인 식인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 쓰면 되는 거고 둘 다 가능한 식이 대부분이지, 많겠지. 하지만 수치대입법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언제 그 중에 내가 이렇게 지금 모르는 식이 있다. 아, 그럼 당연히 수치대입법을 이용해야 되는구나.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란 말이죠. 그치? 이런 아이디어가 계셔야 하고. 나 문제 뭐 잘못 썼냐? 아니네. 계셔야 하고, 야, 여기다가 이 문제를 풀려면 여기 x에다 뭐 집어넣어?
일.
x에다 뭐 집어넣어? x에다 일 집어넣어. 그지? 그럼 좌변 뭐가 돼?
영.
제로가 돼. 그럼 여기 일 집어넣었으니까 일 더하기 a 더하기 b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
루트 삼.
x에다 루트 삼 집어넣어. 그지? x에다 또 마이너스 루트 삼 집어넣어. 이지랄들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 구조를 보는 눈이 전혀, 전혀 없는 거죠. 그죠? 여기에 오른쪽 우변의 구조를 보시면 이게 x에 대한 이 차식꼴로 나와 있는 건 이거, 이거 이런 거 보고 뭐라고 하지?
복 이 차식.
복 이 차식, 그지? 공병진, 나 보고 있어?
네? 네.
이런 걸 보고 x에 대한 사 차, x에 대한 이 차 이런 걸 보고 뭐라고 한다? 복 이 차식.
복 이 차식.
그래서 이 복 이 차식꼴로 나와 있는 걸 보고 굳이 그런 편견을 버려. 꼭 x만 집어넣어야 해? x제곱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돼?
삼.
삼 집어넣으면 돼. 그럼 영이 되겠죠. x제곱 대신에 삼 집어넣었으니까 얘가 얼마야?
구.
구. 삼 에이.
화면 플러스
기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런 좀 거시기는 좀 있어야 된다는 얘기다. 알겠죠? 자, 계속해서 좀 나와서 나가서 좀 얘기를 해볼게. 자, 미정계수법부터 시작하는 본격적인 이제 다항식 여러 가지의 이제 다항식이 나와 있을 텐데 좀 다양한 유형들에 대한 얘기들을 해볼게. 만약에 내가 어떤 시 어떤 놈이 자, 이 차 이하 다항식 피엑스다 라고 했어. 뭐라고?
이 차 이하 다.
이 차 이하 다항식 피엑스인데 얘가 만약에 쓱 p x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일인데 얘가 p x의 제곱 플러스 일 뭐 이렇게 있고 피영이 피영이 영이에요. 근데 피엑스 뭐래? 야, 너 얼마냐? 이런 거거든? 이런 거 풀래. 나는 이 문제를 보자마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가 술술술 나온다 라고 하면 공부가 돼 있는 거고, 안 돼 있으면 공부해야 되는 거고. 젠장, 제발 내가 부탁하는데 카메라 좀 제발 좀 치지 말고 좀 내가 그 누를 때 카메라가, 병진아 너는 카메라가 제대로 세팅이 되어 있는지 꼭 좀 확인해.
네? 아, 네.
어? 지금 카메라가 완전 틀어져 있거든? 녹화하고 있는데 내 얼굴이 나오는 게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네.
이렇게 좀 틀어져 있었 틀어져 있었어. 엄청나게 많이 절로 가 있네. 살짝. 아이고, 줌을 땡겨버렸다. 망했다. 괜찮아. 우리 지원이만 보면 돼. 자, 저기로 가서 그럼 아까 거 잘렸을지 모르겠다. 그 잘 봐서 좀 잘 보이나 좀 봐봐. 그러면 얘를 풀어봐야 되는데, 그러면 이런 문제는 사실 무지 쉽거든? 왜? 이렇게 얘에 대한 정보가, 피엑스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 있으면 무지 쉬운 식이야. 얘가 뭐 삼 차식 얼마에 대해서, 이 차 이하 다항식 얼마에 대해서 나오면 어차피 얘 꼬라지가 이 차식이다 이런 얘기 아니야? 이 차 이하 다항식이니까 쓰-, 쓰면 된단 말이야. 다만 근데 얘가 몰라. 그냥 다항식 이렇게 말이 나와 있으면 젠장 오모가리 김치찌개 같은 이런 씨 잘라야겠네. 야, 이거 한, 한 문제만 풀고 잠깐만 잘르, 자르고 올게. 그, 그래서 그럴 때가 오히려 어려운 문제야. 그러면 좀 힘들어. 근데 일단 이런 건 기본적으로 설정합니다. 당연히 이 피엑스가 뭐야? 이 차, 몇 차 이하래?
이 차.
이 차 이하래. 설정해. 뭐라고 쓰겠어? 불러.
에이엑스 제곱 비엑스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이렇게 쓰면 돼 그냥. 그러면 피엑스 제곱 플러스 일은 뭐인 거야? x자리에 x 플러스 일 집어넣으라는 얘기지. 그럼 얘 뭐라고, 뭐라고 쓰면 돼? a. 여기에는 지금 x 제곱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예.
여기에다가 오케이? 되냐 안 되냐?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일, 여기에 제곱 더하기 b에 여기 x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됐겠죠? 괜찮니? 자, 그럼 피엑스의 제곱은 어떻게 되니? 여기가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자, 여기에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 괜찮니? 내가 선생님 왜 여기 상수항 안 쓰셨어요? 얘를 봤기 때문에 나 여기 안 쓴 거야. 되니? 그럼 이렇게 된 거고 문제는 다 푼 거야. 그래서 얘가 지금 둘이 뭐 하다는 얘기야?
전개.
같다는 얘기야. 그럼 당연히 뭐 하면 돼?
아, 예.
계수를 비교하면 돼.
비교.
또 지랄할 거야?
아니요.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불러봐. 여기서 지금 몇 차 나와? x 몇 차 나와?
사 차. 사 차.
사 차 나와. 사 차 계수 얼마야?
사, 아, A.
사랜다. 사 차 계수 사죠? 엄청 잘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사 차 계수 얼마 나와?
A.
이런 진짜 오모가리 김치찌개 같은 새끼야 진짜. 어? 아유 진짜. 이 지금 제곱하면 a 제곱 나오는 거 아니냐? a 제곱 x 네 제곱?
아. 아.
아니 전체 제곱이잖아. 시, 눈이 안 보이면 못 풀어요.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공부를 하기 전에 눈이 안 보이면 시, 저기 진짜 안과를 꼭 가야 돼. 어?
네.
큰일 나. 그러면은 이제 이제 뭐 봐야 돼? 여기 지금 이제 뭐 이제 뭐 있겠어?
이 차식.
이 차식 이 차식 있겠지?
예.
여기 얼, 계수 이 차 얼마?
A.
이.
음? 아, 죄송합니다.
공병진, 머릿속, 머리를 써.
예. 이 에이 이
제발.
플러스 B.
여기 이에이 엑스제곱이야.
예.
어?
플러스 이
여기는 비엑스제곱이야.
A 플러스 B.
아, 진짜 나도 너무 진짜 힘들어. 얘가 지금 뭐인 거야? 이 차식이지? 당연히 여러분 여기 삼 차식이 없어요. 안 나와요. 그죠?
예.
그럼 삼 차식이 없다. 삼 차식이 없는 거 먼저 써야겠네? 삼 차식 없지?
영.
영. 여기, 여기서 삼 차식이 있잖아, 지금.
예.
이 에이비.
이, 그치. 이에이비가 있지.
예.
그런 거지.
예.
자, 그리고 여기 이 차식은
후후이.
나 엄청나게 어려운 거 물어보고 있죠, 지금? 여기, 여기 이 차식은
B 제곱. B 제곱.
비제곱 있는 거야?
예.
됐어? 여기 상수항 얼마야?
삼십.
A 플러스 B.
진짜 어렵다, 그지? 여기 상수항 얼마야?
일.
예.
일이야. 식이 네 개나 나왔고요. 문자가 두 개 있어. 이걸 못 풀면 환자지.
예.
근데 니들은 환자잖아.
그러니까.
<laughs> 자, 풀어볼게요. 야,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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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겠지?
B가
그럼 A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지?
예. 영도 되죠.
아니, 아니. 뭐래? A가 지금 여기, A가 지금 여기 일인 상황이지?
예.
그래서 여기가 요, 요때는 A가 일인 거고, 요때는 A가 물론 영일 수도 있지?
예.
경우수 나눠보면, 나눠보면. 자, A가 영이거나 A가 일이거나 찾으면 돼요. A가 영이면, A가 영이면, 자, A가 영이면 B 얼마여야 돼?
일.
일. A가 영이면 B가, 이렇게 쓸게. B가 일이면 되겠죠?
예.
맞니? 자, A가 일이면 B가 얼마여야 돼?
영. 영.
B가 영이어야 돼?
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A가 지금 A는 무조건, 그럼 A가 영이면 이거 만족하는 거죠? 됐고, A가 영이면 이것도 만족하는 거죠?
예.
A가 영이면
B도 영 돼요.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면 되지.
예.